이상 애틀랜타에서 SBS 고승찬입니다. 아, 좋아 좋아. 애틀랜타에서 SBS 고승찬이었습니다. 컷! 아, 좋아 좋아. 이상 애틀랜타에서 SBS 고승찬입니다. 아, 좋아. 그 쟁반을 내밀음으로써 직접 손으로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에이씨, 이렇게 혀가 꼬이냐.
텔레비전에 내가 나왔으면 정말 좋겠네, 정말 좋겠네.
현재 이 주차장은 코로나 바이러스 testing 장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경찰 그리고 군인들까지도 출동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신이 코로나에 감염되었는지 미리 확인을 하기 위해 월요일 아침 출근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차량들이 줄 서서 대기하고 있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코로나19 백신 접종이 임박했다는 발표가 잇따르며 사람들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Now we're facing a third wave that is trending to be more dangerous than any we have seen before.
하루 확진자 수 최고치를 연일 경신하며 여전히 맹위를 떨치고 있는 바이러스.
미국이 2차 세계대전 때 사망한 군인 숫자가 40만 명 정도 됐는데 지금 코로나로 죽은 사람 숫자가 20만 명이에요. 전쟁 수준인 거죠.
전쟁통을 방불케 하는 코로나19의 확산세, 게다가 최근 재확산까지 이루어지며 전 세계는 큰 혼란에 빠졌습니다.
У нас трупы лежат. Все это видели.
코로나19 세계눈에서 현지 상황을 알아봅니다.
That is downtown Los Angeles, but that's not what we're interested in today. What we're curious about is on the other side.
지난 18일 하늘에서 본 미국 LA의 풍경은 평소와 다른 모습이었습니다.
So this is where the cars queue up underneath the belly there.
대체 무슨 이유로 이 많은 차들이 길게 늘어선 걸까?
무슨 소리죠?
이번 주가 미국 추수감사절 연휴다 보니까 가족들을 만나기 전에 자신이 코로나에 감염이 되었는지 여부를 확인하기 위해서 많은 인파가 모인 것으로 보이고요.
미국에서는 26일 최대 명절인 추수감사절을 앞두고 코로나19 검사소로 사람들이 몰리고 있었습니다.
검사를 받기 위해서 늦은 밤까지 기다리기도 하는 상황. 3차 대유행 양상을 보이고 있는 미국. 지난 20일에는 하루에 무려 20만 명이 넘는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Now we're facing a third wave that is trending to be more dangerous than any we have seen before.
초반에는 인구 밀집도가 높은 지역에서 감염자가 크게 늘었다면 지금은 플로리다, 텍사스, 그리고 캘리포니아, 바다를 낀 휴양지를 중심으로 감염증이 퍼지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한편 추수감사절을 사흘 앞둔 지난 23일
지금 이게 검사소고요. 저 뒤로 지금 다 줄 서 있는 거고요. 한 200대 가량은 지금 있는 것 같아요. 진짜 하루 종일 걸릴 것 같습니다.
한 교민이 마트 주차장에 마련된 코로나19 검사소를 찾았습니다.
검사소에서 일하고 있는 직원 숫자가 지금 턱없이 부족해 보여요. 얼핏 눈으로 봤을 때 아까 한 10명도 채 안 보이는 것 같았는데 군인까지 출동했다는 소리는 진짜 국가 전시 상황이라는 소리죠.
검사를 받고자 하는 사람에 비해서 검사를 진행하는 인력은 턱없이 부족한 상황, 결국 군대까지 투입됐습니다.
검사 결과가 더 정확하지가 않아요. 제가 아는 지인분이 혹시 몰라서 검사를 하셨는데 양성이 나오셨어요. 그래서 놀래가지고 처자식까지 전부 다 검사를 했는데 가족은 음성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뭐가 이상하니까 그 뒤로 한 3번을 더 검사를 했는데 전부 다 음성이 나왔어요.
대규모 이동이 예상되면서 추수감사절 여행을 자제해달라는 입장을 내놓은 미국 정부.
You must cancel the normal Thanksgiving plans, particularly if they include guests that do not live in your immediate household.
하지만 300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이미 이동한 걸로 밝혀졌습니다.
We're going to have Thanksgiving with our family, and you're not going to tell us otherwise.
추수감사절이 이번 주 목요일이거든요. 그래서 이미 지난 주말부터 사람들이 많이 움직였어요. 그래서 저희 동네에도 타주에서 온 차량들이 많이 길거리에 주차가 돼 있더라고요. 지금도 하루에 20만 명 넘게 확진자가 나오고 있는데 추수감사절이 다 끝나고 나면 더 늘어나지 않을까.
우려되는 상황이네요.
다가올 추수감사절은 감염증 확산의 위험 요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긴장감은 한층 더 고조되고 있는데요.
컷! 아, 좋아, 좋아.